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고려대 통계학과에 합격한 2학번 조황솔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2학번 생명공학부 이도윤이라고 합니다.
나? 나 알잖아. 현역 때 수능 개차반으로 봐갖고 <laughs> 내가 원하는 대학 가려면 1년 더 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지.
너는?
나도 뭐 계속 수시만 파다가 선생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무슨 선생님이 추천을 저기 이상한 데로 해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새로운 길로 수능을 딱 팠는데 생각보다 어려워서 수능이 반년 만에 그렇게 잘 볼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재수를 선택했지.
야, 근데 너는 왜 나한테 기숙학원 가자고 말한 거야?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먼저 한 게 아니야. 같이 간 그분이 있었잖아. 걔가 먼저 날 꼬시고 세 명이서 같은 방을 쓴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한 명이 좀 부족한데 재수한다는 친구 한 명 꼬셔야겠다 해가지고 너가 선택이 돼서 슬슬 이렇게 내가 구슬렸지. 이제 나갔다는 걸 실감했을 때가 공부 끝나고 이제 저녁에 숙소 돌아왔을 때 한 자리가 비어있잖아. 그것 때문에 좀 허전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아, 내가 진짜 나간다고 처음에 말했을 때 우리 어떻게든 뜯어 말렸잖아.
맞아 맞아. 엄청 말렸지.
나가서 성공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게 훨씬 확률이 높고 밖엔 유혹도 많으니까.
그치. 힘들지. 나가서 좀. 맞아.
근데 그 친구가 끝까지 자기 생각을 가지고 나간 걸 처음에는 응원했는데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 결국 나간 거 실감하고 이제 밥도 같이 안 먹고 숙소도 같이 사용 안 하는 거 느끼고 실감했지.
빈자리가 컸어.
같이 끝까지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laughs> 태붕아 안녕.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좀 신기하다. 그때를 생각해보면은 참 재밌는 일도 많았지. 그치만 너가 떠났을 때 우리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단다. 보고 싶구나. 이따 만날까?
와, 진짜 걔 대충 하네.
<laughs> 아니 이런 맛이야.
잘 지내?
<laughs> 아, 어색해.
아, 콧물 나와.
아.
우리 내년은 서울에서 보자.
성의가 없어.
한 명은 원래 짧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
나는 원래 고등학교 3년 내내 통계학과를 목표로 수시 준비를 챙겼었는데 수시는 망해갖고 버리고 수능 준비를 하면서 통계학과에 대한 열정은 없었어 사실. 근데 고려대 통계학과를 교차 지원하면 좀 더 안정적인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고등학교 때 꿈꾸던 과와 딱 맞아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 운 좋게 붙었지. 그럼 너는?
나는 일단은 고등학교 때는 생명과학 이쪽으로 아예 수시 준비를 다 챙겼었어. 너도 알잖아. 그냥 생명책만 엄청 읽고 비교과도 다 그걸로 챙기고 그랬었는데 재수를 딱 결심을 하고 나니까 목표가 좀 더 올라가는 거야. 솔직히 내가 처음에는 의대를 목표로 했었지만 생각보다 더 어렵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능을 본 뒤에 그래도 내가 고등학교 때 제일 원했던 과로 들어가게 됐지. 난 내가 제일 힘들었을 때는 우리가 휴가를 가잖아. 갔다가 오고 그 다음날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아, 다시 적응해야 되니까.
왜냐면 그 전날까지는 그냥 아침에 계속 누워있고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그랬었는데 와서 다시 펜을 잡고 공부를 해야 되니까 펜 잡기가 너무 싫었던 것 같아 그때. 그때가 제일 힘들었었고 다시 생각해봐도 그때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
나는 진짜 힘들었을 때는 아마 수능 한 달 전쯤이 제일 힘들었어.
왜?
왜냐면 우선은 수능을 봐야 된다는 압박감이 날 너무 힘들게 했고 제대로 준비 안 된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서 수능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들이 너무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게 내가 실력이 충분한가? 약간 그런 거에 대한 회의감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생활이 힘든 것뿐만 아니라 주변인들이 재수생이라고 은근 까고 무시하는 것도 있는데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
맞아. 그치. 나는 영어 때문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영어 독해하다가 너무 안 돼가지고 약간 눈물 흘리면서 <laughs> 막 계속 풀었었는데 영어가 해도 너무 안 들어서 그게 너무 힘들었고, 내가 제일 그래도 뿌듯했던 때는 수학이 그래도 눈에 띄게 올랐다는 거.
울었잖아.
왜냐하면은 6등급이었으니까 현역 때 점점 올라가는 게 눈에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 오르는 거에 더 성취감 느끼고 뿌듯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러면 너가 제일 힘들었던 때는 언제야?
아, 잠깐만. 사실 매일매일이 힘들었어. 사실 매일매일 아침이 힘들었지. 나는 아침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그래도 그걸 이겨내니까 결국 되는 것 같아. 기뻤던 때는 당연히 이제 합격 문자를 받았을 때가 아닐까 싶어.
그치. 나도 그거 문자 받았을 때 자리에서 주저앉았어 진짜로.
그때 날아갈 것만 같았지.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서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맞아. 나는 그래도 거기 들어간 이후에는 그런 놀만한 거리들이 없잖아. 밖에 보면은 PC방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그런데 거기 들어가면 아예 심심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강제적인 거라 볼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되게 현역 때보다 더 빡세게 할 수 있었다. 훨씬 더 나은 공부 환경에서 할 수가 있었잖아. 애들 분위기도 그렇고. 그래서 나는 그 분위기가 제일 달랐던 것 같아, 현역이랑. 너도 현역이랑 재수랑 많이 달랐을 거 아니야. 현역 때 널 다이아까지 찍고 공부도 안 하고 뭐가 제일 달랐던 것 같아?
그치. 그치. 나도 환경이 제일 달랐어. 왜냐면 현역 때는 독서실을 친구들이랑 같이 다녔는데 독서실 3분 거리에 PC방이 있고 카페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놀거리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냥 학교 끝나고 독서실은 이제 집만 놓는 용도로 사용하고 가방만 넣고 맨날 놀러 다니니까 내가 뭘 공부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대충 수능 봤지. 근데 이제 재수 때는 진짜 진지하게 마음을 먹고 기숙학원에 들어가면 어차피 놀 수도 없으니까 재수 때는 이제 내가 뭘 공부해야 되는지도 알고 방향성도 내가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클리어 해가는 느낌으로 공부를 해가서 성취감이 뛰어났던 것 같아. 현역 때보단.
맞아. 독서실에서 나도 자다가 집 가는 차도 치고 그랬었단 말이야.
땅바닥에서 잤잖아.
그때 아주 추억이지.
넌 있어?
후회하는 거?
일단 나는 재수를 딱 결심했을 때 먼저 영어 단어를 안 외운 게 제일 후회가 돼. 왜냐하면 이제 기숙학원 들어가서 제대로 외웠다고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내가 영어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제일 후회하는 게 있다면 영어 단어를 그때부터 좀 일찍이라도 빨리 외우면 좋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거?
나는 인간 강사를 자꾸 찍먹하는 습관이 되게 안 좋았던 것 같아. 강사는 다 잘 가르치는데 내가 괜히 뭔가 안 좋은 것 같다 안 좋은 것 같다 하면서 이 선생님 저 선생님 바꿔가면서 들었던 게 내 공부 효율을 굉장히 망쳤고, 국어쌤만 6명 들었나.
맞아. 국어를 진짜 왔다 갔다를 많이 했었잖아. 그러면은 처음에 누구를 들었었고 마지막에 누구로 끝났었지?
처음에는 대성의 김승리 쌤을 풀커리를 탈 작정을 하고 듣고 있었지. 근데 너가 자꾸 꼬시는 거야 나를. 김동욱 쌤이 그렇게 명강의를 한다고 메가에.
음,
그래서 한번 맛 좀 볼까 하는데 갑자기 강민철 쌤이 터졌잖아.
혜성처럼 나타났지.
강민철 쌤 강기분도 사서 듣고 또 듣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다시 내다 팔고 중고로. 그리고 전영태 쌤도 들어봤고, 그러다가 마지막에 내가 정신을 차려서 다시 김승리 쌤으로 돌아왔어.
근데 너 박쌤도 듣지 않았었냐?
그거는 언급하면 안 돼.
아, 그런가.
그거 언급하면 안 돼. 재수 고민하는 너네. <laughs> 다시, 다시. 재수 고민하는 친구들아, 주변에서 막 말리고 그래도 재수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니까 시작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재수를 안 하고 현역으로 대학을 갔으면 아마 저기 바닷가 근처에서 대학생활을 보냈을 텐데, 재수하고 열심히 하니까 고려대 왔다. 너네도 할 수 있어.
남들보다 몇 년 뒤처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나도 그것 때문에 망설이고 했으니까. 근데 요즘 100세 시대라고들 하니까 그 100년 중에 몇 년 정도는 자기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망설이지 말고 자신을 믿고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해갔으면 좋겠다는 뭐 그런 말을 해주고 싶다. 네.
삼수까지는 뭐 봐줄만 하죠.
그것도 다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기 꿈을 위해서 나아가는 절차니까 아름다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멀크린 척하네. <laughs> 왜 이렇게 멀크린 척하는 거지?
아니, 뭐예요? 좀 해야 될 거 아니야.